갈 길이 멉니다. 얼른 갑시다. 오, 또 주체가 안 되네. 어이구. 도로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일 좀만 없으면 이거 내려서 쏠만 하거든요. 오, 씨, 뛰어오는데 진짜 무섭다. 야, 소름 돋는다, 소름 돋아. 뛰어오면 진짜 너무 무서워요. 오케이. 빡세네. 여기 이 길인데? 맞겠지? 여기 차 못 돌리는데 이러면? 이 길이 아닌가? 이쪽 길인 것 같아요. 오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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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무서워. 천천히 가봅시다, 천천히. 오, 들어왔다. 나왔습니다. 일단 제가 일단 정리했던 곳까지 가는 게 안전할 것 같으니까 이쪽 길을 따라서 쭉 가봅시다. 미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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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돌아가, 돌아가! 돌아가! 빠른 애들부터 천천히 처리해봅시다. 세워놓고 빠른 애부터. 와, 벌써 이만큼 했었어? 160발 또 썼어? 여유 있을 때는 근접 무기로 싸워봅시다. 오, 씨.
아니야.
맞나 이게? 오, 탄약이 많이 부족한데? 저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와, 저 끝이 없네. 와, 안 되겠다. 잠깐만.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비 안 오는 날 불장난 좀 해야겠는데? 와, 이만큼밖에 안 하는데. 쉽지 않네. 쉽지 않아. 뚫어볼까요? 이 정도면 뭐 뚫리겠지, 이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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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아, 부셨다. 제가 뚫었던 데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? 뛰어오는 애만 없으면 할만할 텐데. 이거 돌아갈 때가 걱정이다. 다 왔니? 아니, 다 왔다. 아, 방강제로 노숙하게 생겼네. 밤이 깊어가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서 밤을 보내는 걸로 합시다. 어딘가에 도착을 했네요. 여기서 좀 자야겠습니다. 봅시다. 필요한 게 뭐가 있나. 이러면 샷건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샷건 탄약이 많아가지고 한 번에 쏠 수 있는 데도 많고. 아, 배터리 필요한데. 뭐야? 여기 물자 창고가 있었잖아. 잠깐만, 여기에 적어도 건전지 하나쯤 있지 않겠어?
없어요.
진짜 없어?
없어요.
자, 딱대 진짜. 일단 차 어디다 세워놨지? 여기 있네요. 생각보다 없네? <laughs> 물음표? 뭐지? 어제 엄청 많았는데? 다 딴 데 놀러 갔나 보다. 극적. 이게 아닌데. 잠깐만, 그럼 집에 돌아가는 길로 해서 여기 있는 애들 쓸어봅시다 한번. 준비됐나? 친구들? 신나게 놀 준비가 됐어? 난 됐어. 안 될 것 같은데?
넌 못 지나간다.
되지롱.
Shotgun.
오호! 오! 미쳤다. 샷건 미쳤다. <laughs> 어딨어? 딱! 좀 많다. 좀 많은 것 같아요.
오, 쉣. 계속 오네. 아이씨. 자고 일어나서 할까? 내일 아침까지 시간 드리면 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, 쉣! 뭐야, 이씨, 뭐야? 야, 이건 아니잖아. 개웃기네. 차가 튕겨나가. 개웃기네. 근데 내가 쟤네를 굳이 잡아야 될까? 파밍만 하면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잠시 드네. 돌아다니면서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요? 굳이 안 잡고. 굳이 꼭 잡으란 그건 없었잖아. 내 목표가. 어? 눈 온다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in a Happy New Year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잠깐만. 그러면 가서, 뭐야, 날이 왜 이렇게 어두워? 9시인데. 눈이 와서 그런가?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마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싹 훑어봅시다. 자, 마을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오씨, 미쳤다. 오씨, 엄청 많네, 좀비. 미쳤네, 그냥. 몰려오네, 몰려와. 마을을 탐방하자. 좀비 잡으러 온 게 아니야, 나는. 자, 넘어가 봅시다. 뭐야, 이거 대형마트 같은데, 이거? 와, 이거 아니, 나 경기장? 경기장인 것 같다, 느낌이. 이거 일로 가도 되나? 공장이 있고요. 뭐 고급진 집이 하나 있고요. 오, 뭐야, 이 집 되게 신기하다. 아, 집들이 되게 다 독특하네요, 집들이. 뭐야? 저 험비 굉장히 탐나는데? 근데 이거 갈 수 있나?
어? 어? 어?
미쳤다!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에이씨.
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. 오씨. 와, 이거 제대로 걸렸다. 안되겠다.
Few moments later.
아, 온 김에 그냥 이 차 보고 가자. 나 원래 이 차를 보고 싶었어 사실. 여기 온 이유는 What the fuck? 저 뭉탱이 갔대. 탈착해, 탈착해. 탈착을 하고 어떻게 하지 이거 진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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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아, 빼, 빼, 빼.
누구세요? 사랑해요.
조용히 하세요. 와, 됐다. <laughs> 해결. 잠깐만요. 근데 이게 발전기가 있어. 발전기 좀 주워가겠습니다. 사실 여기 온 이유는 발전기를 얻기 위함이었다. 절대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닙니다. 르르르르르 가는 중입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이렇게 쭉 올라가 볼까요, 다시? 위로 올라가 봅시다. 비켜주세요. 오우, 씨, 뭐야. 자, 나 바퀴 하나 좀 터졌어. 잠깐만. 이 미친놈들이. 아, 내가 바퀴 뺄 거 없는데. 아, 돌아왔던 데로 가서 거기서 혹시 애들 바퀴 뺄 거 있나 돌아갈 수 있겠지? <laughs> 집으로 돌아와야겠다. 이거 바퀴 어떡하냐? 그 와중에 좋은 차량이 있어 보여서 잠시 들려보겠습니다. 괜찮은데? 기름만 있으면 탈 수 있겠는데? 쉣. 됐어. 좋았어. 왜 이렇게 안 걸려, 씨. 그렇지. 됐다.
이 집에 전기를 공급해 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. 아, 이쯤 해서. 아, 밝아 밝아 밝아. 개쩔어 개쩔어. 오, 개밝아. 어차피 내가 다 정리해서 불 켜도 돼. 와, 개꿀 아닙니까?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서 잠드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러고 한번 목욕을 좀 즐겨봅시다. 아, take a bath 해야지. 수건이 있나 모르겠네. 근데 생각해보니까. 아, 빡빡 닦아. 오늘 빡빡 닦아. 깨끗하게. 빡빡 빡빡빡 빡빠라 빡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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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빡. 다 이거 주고 다시. 자, 소주 한 병 하고 잡시다. 아, 맛있다. 오늘 행복했다. 자야겠다. 잘 자용.